이웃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예심지기 오늘 또 서울구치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 구금되어 계시는데 자유시민 동지들이 오늘도 명절날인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대한민국 헌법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언제나 공정하고 실리적이고 보편성 진리가 통하는 사회가 자유대한민국이 회복될지 자유대한민국 체제가 부당한 모든 수단으로 반국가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다 점령해버렸습니다. 북한이나 남쪽이나 주권이 사라지고 독재자들의 하수인이 되어 무식하고 미개한 백성들이 다 돼버렸습니다. 민족이여 깨어날지어다. 언제나 민족이 깨어날까?
여기는 자유대한민국 체제인데 자유대한민국 체제가 전체주의, 빨갱이, 폭력배들, 반국가 세력들에 점령당해버렸습니다. 어쩌다 우리 민족이 이렇게 미개한 민족들이 다 되어버렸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어제 자유대한민국 법치와 경찰, 사법부가 다 반국가 세력들의 하수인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는 자유대한민국 주권국가가 아닙니다. 자유대한민국 주권국가 언제나 회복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